로마서 3장 9절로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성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인간의 실체. 로마서에서 말하는 인간의 실체는 모두가 다 죄인이다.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인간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은 선을 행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도 없고 기도할 수도 없고 봉사할 수도 없고 구제할 수도 없고 우리가 흔히 교회에서 말하는 이 모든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우리는 솔직히 어떤 생각이 듭니까? 반박하고 싶은 마음이 절실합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부정하면서도 꾹 참고 우리가 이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가 신앙을 잘 알지 못한 채 쓸데없는 염려로 그냥 넘어가기를 기대하면서 또한 이런 염려를 완전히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이 말에 반발심이 생긴다면 자기는 선을 행할 수 있다, 자기는 스스로 의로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여전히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인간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다고 하니까 거기에 의문이 생기고 반발심이 생깁니다. 분명히 나는 구제하고 봉사하면서 선을 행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역시 스스로 할 수 없는 자라고 생각할 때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 인간 관계 속에서 인간의 무지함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이 인간이 죄인됨을 모르는 것을 하나님은 진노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인간의 예배를 예배로 인정하시는가? 인간의 기도를 기도로 인정하는가? 인간의 구제와 봉사를 인정하겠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안에도 얼마든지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부정하셨습니다. 그것들이 의가 될 수 없음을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했어요. 그리고 선지자들은 그 말을 그대로 전함으로써 민중들로부터 핍박을 받았던 것입니다. 인간의 공로를 부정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선지자의 그 하나님의 말씀 선포에 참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겸손해라 하는 의미예요. 내가 무엇을 했다고 해서 그것은 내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나를 주장하셔서 하게 하셨다. 그런 행동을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이해할 수 있는 자는 인간 자신의 실체를 본 것입니다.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알지 못하면 도저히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수많은 철학자들이, 심리학자들이 인간을 연구하고 인간에 대해서 파헤치고자 노력을 했지만 모두가 본질 자체를 발견하지 못하고 인간의 내면과 행동에 대해서 학문적으로 연구하는 것으로 그친 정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자신에 대해서 눈을 뜰 수 있는 도구를 주셨는데 그것이 율법이에요. 율법의 기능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것을 잘 지킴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기능은 인간의 죄인됨을 드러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을 받은 인간은 자기들의 노력으로 율법이 요구하는 그 모든 것을 지킴으로써 의를 이루어 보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러한 유대인들을 지금 공격하고 있어요.
앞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 유대인들의 나음, 유대인들이 다른 이방인들과 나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다. 말씀을 맡았다는 것은 말씀이 의도하는 바를 세상에 나타낼 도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을 지켜서가 아니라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인간의 현실을 폭로함으로써 결국 하나님의 의가 아니면 인간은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때문에 유대인들의 불의함은 스스로가 하나님의 의를 선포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은 자기들의 불의함을 발견함으로써 하늘의 의를 바라볼 수 있는 기회로 율법을 주어졌어요. 이것이 유대인의 나음, 유대인에게 주어진 유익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심으로써 인간은 스스로의 행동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올 수 없는 존재고 오직 하나님의 보내신 다른 의, 하늘의 의를 통해서만 천국에 올 수 있다는 것을 복음으로 세상에 선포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하늘의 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국에 이르고자 하는 성도는 필연코 자기의 이러한 행위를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자기의 행위, 이 둘을 붙들 수가 없어요. 예수를 의지하는 자는 자기 행위를 포기할 것이고 자기 행위를 의지한 자는 예수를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자신의 행위를 칭찬하고 인정하는 다른 예수를 세워놓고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이렇듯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심으로 인간의 불의함을 나타내시고 바로 이것이 온 인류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9절에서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이 유대인과 똑같이 죄 아래 있다는 선언이에요. 따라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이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알려면 이스라엘의 죄악된 행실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행동했고 율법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했는가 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모습 속에서 그대로 보여지기 때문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는 우리가 그 유대인의 행실을 보면 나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앞당겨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로 나의 거울인 거예요. 오늘 죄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은 인간은 홀로 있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면 홀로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자유로울 것이라고 생각해요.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면 정말 세상을 홀홀 나를 것 같았잖아요. 근데 세상은 탕자를 그렇게 맞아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죄 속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이미 죄 아래에 있게 됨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모든 행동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죄에 매여 있고 사단의 사고방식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따라서 인간은 하나님에 매여 사느냐, 사단에 매여 사느냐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인간은 사단에 매여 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구속받지 않고 자유하다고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도 안 믿고 사단의 존재도 안 믿고 오직 자기만을 믿겠다는 것이죠. 이것이 사단의 매인 자의 사고방식이에요. 그러면서 10절로 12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하나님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것이 인간에 대한 정확한 평가예요. 이러한 평가 앞에서 감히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하나님 없이 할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그런데도 자기를 포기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입에서 나는 깨달았는데, 나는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나는 선을 행하는데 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자신과 상관없이 이 말씀은 나와 상관없어, 다른 사람의 얘기일 거야, 이렇게 얘기해버린다는 거예요. 13절로 19절, 18절까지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인간에 대한 너무 지나친 평가예요. 어찌 보면 어떻게 평가하고 있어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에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무서운 말씀 아니에요?
여러분의 입술에서 과연 어떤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모두가 내 이익을 위해서 말하고 내 자랑을 위해 말하고 나를 높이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모두가 독이 되어서 듣는 이로 하여금 마음을 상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발은 또 무엇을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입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정신을 드러내는데 우리 발이 분주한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이 또 형제 자매가 피해를 볼지언정 내 이익을 얻어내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지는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인생들의 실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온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 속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본성에 의해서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러한 기도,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다시 말하지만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 하나님이 듣지 않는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 실체를 깨닫고 오늘 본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오직 하늘의 의를 의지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의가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하고 기도할 수 있게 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이 말씀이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실체를 드러내고 책망하시는 것은 너희들 그 인간의 의에 너희들의 행실에 기대 걸지 말고 하늘의 의, 너희들을 위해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소망을 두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따라서 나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생명을 선물로 주시지 않으면 멸망을 받을 자입니다 라는 것을 아는 사람으로서 나는 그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에 서 있는 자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서 있는 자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인간의 열생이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없는가를 깨닫고 우리 모두의 마음이 한 의로 다른 의로 오신 예수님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또 우린 다 죄 아래 있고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는 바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자, 참 예배자로 세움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